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의혹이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습니다. 결혼한 장남을 미혼으로 속여서 강남의 로또 청약에 당첨됐다는 의혹에 이어 통일교에서 고액의 후원금을 받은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보좌진에게 했던 폭언 녹취도 또 나왔습니다.
이혜훈 후보자 부부가 보유한 서울 반포의 한 아파트. 2024년 7월 청약 당시 80대 1 이상의 경쟁률로 로또 청약이라 불린 곳이었습니다. 이 후보자 남편은 가점 74점으로 당첨됐는데 이 후보자와 아들 3명 모두 부양가족으로 계산됐습니다. 그런데 장남은 청약 7개월 전인 2023년 12월 이미 결혼식을 올린 후 따로 살던 상황이었습니다. 등본상 부모와 주소가 같은 미혼 자녀만 부양가족으로 인정되는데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위장 미혼 상태로 청약 점수를 뻥튀기했다는 의혹입니다. 이렇게 당첨된 아파트는 분양 당시 36억 원대에서 현재 2배 이상 시세가 뛰어올랐습니다. 야권에선 주택법 위반 등으로 당장 수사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위선과 내로남불로 가득 찬 인물, 처벌을 받아야 하는 인물에게 대한민국의 예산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2009년 재선 의원 시절 통일교 재원을 관리하는 재단 사무총장으로부터 후원금 최대 한도인 500만 원을 받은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의원 시절 보좌진을 향한 갑질 논란도 또 터졌습니다.
너 언론 담당하는 애 맞니? 그렇게 똥오줌을 못 가려? 아, 말 좀 해라!
자신이 언급된 보도를 제대로 보고하지 않았다며 한밤중 전화해 질책한 겁니다. 쌓이는 의혹에도 이 후보자는 거듭 문제가 없다 밝혔지만
불법 부당한 일은 없었고요. 그리고 청문회에서 소상히 설명을 드리면 충분히 납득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발표된 이 후보자의 장관 적합도 조사에서 적합하다는 응답은 불과 16%에 그쳤습니다.
이제 청문회장이 아니라 경찰 조사실에서 결정되게 생겼습니다. 서울 남대문 경찰서가 이혜훈의 직권남용 혐의에 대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변호사를 선임해야 할 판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경찰 수사의 칼끝은 이혜훈의 가장 아픈 곳, 바로 돈을 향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 버튼을 제대로 누른 건 바로 부정 청약 의혹입니다. 이혜훈이 당첨된 서울 강남의 래미안 원펜타스. 당첨만 되면 앉은 자리에서 20억에서 50억을 번다는 그 로또 아파트에 이혜훈이 당첨됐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기가 막힙니다. 커트라인에 딱 걸려 당첨됐는데 알고 보니 장남을 위장 미혼으로 만들어 부양가족 수를 부풀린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명백한 주택법 위반이자 범죄입니다. 3년 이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는 중범죄를 저지르고 그 대가로 수십억 시세 차익을 챙긴 사람이 나라 곳간을 책임지는 기획예산처 장관을 하겠답니다.
고양이에게 생선 가게를 맡겨도 유분수지, 예산을 다루는 자리에 세금 도둑 혐의자를 앉힐 수는 없는 노릇 아닙니까? 인격 살인의 현장 돈 문제만 깨끗하면 넘어가 줄까 했더니 인성은 더 가관입니다. 밤 10시가 넘은 시각, 이혜훈이 보좌진에게 전화를 걸어 쏟아낸 폭언이 공개됐습니다. 너 똥오줌 못 가려? 보면 몰라? 이건 업무 지시가 아니라 명백한 인격 모독입니다. 과거 보좌관에게 널 죽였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발언이 우발적 실수가 아니었음이 증명된 셈입니다. 권력을 쥐어주니 아랫사람을 짓밟는 본성이 튀어나온 겁니다. 이런 사람에게 장관이라는 거대 권력까지 쥐어준다면 부처 공무원들이 겪을 지옥은 불 보듯 뻔합니다. 상황이 이 지경이 되니 같은 뿌리를 둔 보수 인사들마저 이혜훈을 손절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이 청문회 전까지 입단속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김상욱이 총대를 메고 나섰습니다. 김상욱은 이혜훈을 향해 헌정을 파괴하고 자기 이익만 챙기는 기회주의자 라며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김상욱의 발언 중 가장 뼈아픈 대목은 바로 이겁니다. 이 사람은 헌법 수호 의지가 과락이다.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고 한덕수를 지키려 뛰어나갔던 사람이다. 즉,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이해하기는커녕 지난 정권의 호위무사를 자처했던 인물이 어떻게 새 정부의 장관이 될 수 있냐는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이는 단순한 반대가 아니라 같은 진영에서도 포기했다는 정치적 사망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이혜훈이 장관으로 적합하다는 여론은 고작 16%. 반면 부적합하다는 의견은 47%에 달합니다. 심지어 이혜훈의 친정인 국민의힘 지지층에서조차 68%가 등을 돌렸습니다. 좌우를 막론하고 이 사람은 아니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는 겁니다. 범죄 혐의, 인격 파탄, 정치적 무능력. 이혜훈이 보여준 것은 장관의 자격이 아니라 공직자가 갖춰야 할 최악의 조건들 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서라도 이혜훈이라는 리스크는 이제 정리되어야 합니다. 사퇴는 선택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아직도 열흘 가까이 남은 거잖아요.
예.
일주일 이상이 남았는데 이번 주말 기준으로 하더라도 이게 일일 1 의혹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건 큰 의혹이 하루에 하나씩 터지는 거고, 좀 작은 의혹까지 하면 하루에 몇 개씩 지금 터지거든요.
네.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언론사의 특징이 또 있잖아요. 뭐 하나가 이슈가 불거지면 다 달라붙잖아요. 계속 터질 거예요. 저는 19일까지 버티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약간 이제 흐름이 또는 이렇게 뭔가 변곡점이 왔다고 생각되는 게 여론조사를 했는데 임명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쪽이 훨씬 많고 자진 사퇴 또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정무적 판단을 하고 있는 인사권자 청와대 또 민주당 쪽에서도 야 이거 여론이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는데 민주당 지지층들이 어떠냐 이제 이런 부분까지 지금 좀 막 얽히고 설켜서 사건 자체도 하나하나 중요하지만 이게 민심의 흐름이라는 게 좀 바뀐 것 같다라고 하는데 실제 좀 그런 느낌이 옵니까?
네. 그러니까 임명 초기만 해도 지명 초기만 해도 물론 놀랍고 충격적이었습니다만 대통령의 어떤 의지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 또 뭐 숨은 뜻 내지는 이른바 통합의 의지 표출로 봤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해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계속 의혹이 터질 때마다 아, 저런 거는 모르고 장관 후보로 지명을 했으니 지금이라도 지명 철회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여론이 늘어나고 있는 건 틀림없는 사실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에 불거졌던 그 반포의 이제 고가 아파트가 청약에 당첨이 된 건데 뭐 처음에 그냥 아, 운이 참 좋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게 운이 좋은 게 아니고 그 당첨이 되기 위한 청약 가점에서 사실은 이미 결혼해서 분가한 아들을 미혼인 상태에서 또 피부양 가족으로 집어넣어서 점수가 높았던 거 아니냐.
네.
그렇게 되면 사실은 뭐 일종의 사기적 수법으로 분양을 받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네. 실제 그는 범법이 되기도 합니까?
그거는 그렇죠. 예, 형사처벌 규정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물론 이제 혼인신고 여부를 몰랐다 내지는 뭐 혼인신고 하는 거를 관여할 수 없었다는 취지로 답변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이제 이혜훈 후보자 측에서. 근데 그거는 조금 상식과는 맞지 않죠. 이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집값이 그러면 얼마가 이제 뛰었느냐 이제 이러니까 이제 그 과거에 했던 것이 이게 정상적이었느냐 편법이었냐 불법이었냐로 가버렸는데 그럼 실제로 시세 차익을 얼마쯤 본 게 됩니까?
네. 그게 분양가가 36억 원이 조금 넘는데 지금 뭐 90억에서 100억쯤 간다고 하니까 뭐 한 60, 70억 정도 분양 차익이 이제 시세 차익이 난 거 아닌가 싶어요.
예. 같은 대한민국에 사는데 아파트 값을 90억 이렇게 하니까 야 이게 무슨 집값이 뭐 건물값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비싼데 뭐 이런 정서적인 것도 있고 또 이제 차익도 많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랬지 않습니까? 윤석열 내란과 관련돼서 본인의 견해가 국민정서에 반한다. 이거 자격 자체가 아예 안 된다. 왜냐면 민주당 정부에 맞지 않다.
네.
이제 이렇게 갔다가 그 내용은 지금 쏙 들어가 버렸어요. 오히려 그것을 뭐 진심 어린 사과하면 받아줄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 외에 우리가 보통 이제 인사청문회 뭐 5종 세트라고 하는 것 중에서 여러 건이 나왔는데 이게 약간 이제 받아들이기 어려운 게 아니고 와, 이재명 정부라고 하더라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는 고민이 이제 저 같은 게 좀 솔직히 들어서 질문을 그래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보통 보수 정당에 있는 정치인들은 대체로 인사청문회 하면 이 정도입니까? 정치인들이 뭐 대체로 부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뭐 단순히 부자라는 것을 비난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그거는 돈이 많은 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그 재산 형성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들여다봐야 되는 것인데, 재산 형성 과정에서 제가 눈여겨보는 거는 두 가지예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 반포의 고가 아파트 당첨과 관련해서 이게 점수를 인위적으로 좀 조작해서 만들어내서 당첨이 된 거 아니냐라는 의혹하고, 또 하나는 이제 이혜훈 후보자가 KDI에 근무할 때 KDI에서 사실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잖아요.
네.
거의 500억 원 이상 투입되는 국책 사업과 관련해서는 KDI의 예타를 받아야 이제 사업 추진이 가능한데, 그 인천공항으로 들어가는 그 도로 개설과 관련해서 예타 작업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 주변에 그 토지 약 2,000평을 취득해서 3배 정도의 시세 차익을 내고 이제 보상을 받았다. 그 두 가지는 조금 문제가 있어 보여요.
네, 예.
하나는 이제 직무 관련성이 있는 것이고, 뭐 이혜훈 후보자 측의 해명을 보면 예비 타당성 조사 범위에서 벗어난 땅을 취득했다는 건데, 아니 그건 사실은 중요한 내용이 아니죠. 그러니까 예비 타당성 조사가 되는 대상 토지는 그야말로 도로가 개설돼서 수용되는 토지 내지는 그 도로가 개설됐을 때 이른바 편익 비용 분석을 하잖아요. BC 분석이라고 하는 거.
예, 예. 예, 예.
BC 분석을 하게 되면 이제 도로가 어떻게 대충 개설이 되고 뭐 어느 정도 IC가 이렇게 이곳에 그 개설되게 되면 예상되는 교통량이 얼마라서 투입되는 비용 대비 이제 편익이 얼마 나온다 이건데, 그렇게 되면 사실은 도로의 노선이나 대략적인 뭐 JC가 됐던 IC가 됐던 이 위치를 알 수 있단 말이죠.
네, 예.
예비 타당성 조사 과정에서. 그러면 그쪽에 도로가 개설되면 땅이라는 건 사실은 접근성이 높아지면 가치가 올라가고 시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 주변 땅을 샀으면 그게 그건 것이죠, 사실은.
네, 예.
그래서 후보자의 해명이 의혹을 깔끔하게 떨쳐버리기에는 매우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다른 후보자들 경우에 대충 보수정당에서 장관으로 임명됐던 사람 중에 이 정도 의혹?
지금 이제 예.
아니, 모르고 임명이 되거나 모르고 넘어갔을 수는 있겠죠.
예.
하지만 그게 불거지고 나면 사실 임명까지 가기는 쉽지 않죠.
그 일반적 사례의 범주하고도 좀 이제 보수 정당에서 보더라도 좀 넘어섰다.
예.
근데 또 한편으로는 임명권자가 보면 이런 방식으로 그러면 이제 인사검증을 가혹하게 하지 않습니까? 뭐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통합 인사는 어렵겠다. 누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통령으로부터 장관 지명에 대한 제안을 받았을 때 흔쾌히 응할 수 있겠느냐. 왜냐 이번에 이혜훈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밀려나면 정계에서 완전히 은퇴해야 되는 수준으로 이제 가버리지 않습니까? 이런 면에서 보면 양쪽 다 입는 피해가 굉장히 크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아니, 물론 그렇죠.
네.
이혜훈 후보자를 지명한 대통령도 사실은 어마어마한 부담을 지게 되는 것이고, 향후에 어떤 통합 인사 차원에서 누군가를 장관 내지는 주요 직책에 임명하려고 할 때, 이게 일단 본인이 이런저런 사유로 거절하면 우리 속담에도 있습니다만 평양 감사도 본인이 하기 싫다 그러면 시킬 수는 없는 거잖아요. 강제로 시킬 수는 없는데, 인사 검증 과정 내지는 청문회까지 가는 과정에서 의혹이 불거지면 그 리스크를 감당하기 싫어서 고위직 임명을 거부하는 사람이 많아질 수밖에는 없는 것인데, 그렇다고 의혹이 본격적으로 불거진 사람을 또 임명을 강행하는 것도 또 그건 더 곤란한 경우 아닌가요?
네. 네. 제가 오늘 점심 식사를 이제 정치인 한 분과 했는데, 야, 이거 도대체 누가 추천했느냐, 뭐 이런 얘기가 벌써 나옵니다.
예.
외부에서는 뭐 K씨, 내부에서도 K씨, <laughs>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네. <laughs> 가장 유력한 인사가 있긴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정도를 검증을 하지 않았겠느냐. 예를 들어서 갑질 논란은 몰랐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건 뭐 당사자가 뭔가 그 불만이 있다라고 이렇게 녹취를 털어버리는 건 그거는 검증 과정에서 이제 나올 수 없는 것인데, 재산 형성과 관련된 이런 것들은 특별하게 까다롭게 좀 보지 않았겠습니까?
더군다나 그 반포 고가 아파트는 취득이 최근에 있었잖아요.
예, 예.
최근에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조금 이상한 점은 있죠. 왜냐하면 이혜훈 후보자 가족이 워낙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케이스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무주택자로 그 자격을 갖춘 것도 의외였고, 그래서 그걸 그 낮은 확률에서 당첨이 되는 것도 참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인가라고 한번 깨우뚱하게 만드는 지점이었는데, 글쎄 그 누군가의 만약에 추천이 있었다고 하면 임명권자 입장에서는 거절하기가 어려워서 아니면 뭐 이런저런 사유에서 그 사람의 추천 내지는 부탁은 꼭 들어줘야 되는 상황이 작용해서 조금 검증을 서둘렀던가 아닌가 뭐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 이유는 이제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인사검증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봐야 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검증 과정에서 나왔는데도 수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면 이제 직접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합 인사로서 국민들을 설득할 거냐 말 거냐라는 것까지 저는 이제 고민을 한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수락을 했기 때문에 이혜훈 후보도 이제 본인은 각오하고 들어온 것인데, 그런데 중간에 이렇게 이제 문제가 생겨서 자, 양쪽 다 검증 과정에서 없었던 일이다라고 하면 이제 더 피차곤란하고, 만약 검증을 했다. 그런데 이것은 충분히 설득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그것대로 이제 소명을 좀 더 해줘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제 실제로 장관으로 임명되는 과정에서 최초에 뭐 대통령실이나 청와대에서 인사 검증하는 걸 제가 곁에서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이분 말씀은 그렇더라고요. 자존심 상해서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인사청문회 나가서 국민들 앞에 얘기하는 건 둘째치고 너무너무 꼬치꼬치 따져 물으니까 이거는 뭐 사생활이 아예 보장이 안 되고 모든 것이 발가벗겨지는 듯한 느낌, 이런 걸 물어보니까 도저히 이거 검증 못 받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문제도 2000년도에 있었던 KDI 수석연구위원 시점의 문제, 이번에 아파트 문제 이런 것도 충분히 소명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아는 시스템으로는.
네.
근데 거기에서 별로 문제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그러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누구냐. 뭐 대통령이 아닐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러면서 좀 의문이 남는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저도 물론 뭐 장관을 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인사검증 동의서도 내야 되고 거기 이제 그 이른바 문답서 형태로 이렇게 되게 두툼한
예. 예, 예. 진짜 질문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걸 일일이 다 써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뭐 별거를 다 물어보는
맞습니다. 진짜. 좀 심하게 얘기하면 왜 배우자 어떻게 만났냐, 조문이 이런 데 뭐 이런 것도 어떻게 대답하죠.
그것까지 작성해야 이제 저 검증 절차나 임명 절차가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글쎄 어떻게 뭐 사실은 본인이 거기에 사실과 다른 내용을 좀 적어내면 그걸 일일이 다 확인하기는 시간이 좀 부족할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고위직 임명 절차가 사실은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비하면 신속하게 진행되는 거죠.